힘내라 힘! 안녕하세요, 뚜벅이입니다. 유월 이십일 월요일 이야기고요. 어휴, 오늘은 제가 너무 늦게 나갔어요. 시간적으로 이제 아홉 시 넘어서 집에서 나가는 바람에 정자동에 한 아홉 시 이십오 분쯤에 도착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laughs> 이 시간에 가니까 기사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일단은 그 보통 여덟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는 기사분들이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로지로 보니까 기사분들이 한 육십 분인가 칠십 분 정도, 칠십오 분, 팔십여 분 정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콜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제 아무리 우수기사라 하여도 기사분들이 이렇게 많을 때는 좋은 콜을 받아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늦게 시작, 시작한 만큼 매출을 커버할 수 있는 콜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가능하면 착지가 좋으면서도 이제 그런 콜을 잡아야 되겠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기사분들이 많, 많은 곳에서는 저 나름대로 또 그 제가 수고를 합니다. 어떤 수고를 하냐면 뭐 정자동이나 이런 데 이제 기사분들 많으면 저는 옮겨요. 그래서 수내역으로 가요. 그냥 수내역 같은 경우나 이제 기사분들이 별로 없으니까 뭐 시간은 좀 지체되더라도 지금 이제 벌써 아홉 시 사십 분이에요. 프로 배정을 집에서 나오면서 넣기 시작했는데 프로 배정권 역시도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사십오 분 정도 버렸지만 일단은 지금 이 시간은 뭐 단가도 괜찮으면서 어느 정도 이제 착지도 그럴 만한 곳으로 가야 되거든요. 물론 이제 뭐 송도나 이쪽, 뭐 저쪽 어디예요? 그 반송동이나 이런 데 떠서도 갔을 거예요. 근데 제가 간 곳은 중화동입니다. 중화동은 이제 상봉역하고 상당히 가까운 곳인데 거기서는 백사십육 번이라는 버스를 타면 콜 지역을 지나요. 면목동이라든지 그 다음에 성수사거리 지나가지고 청담동까지 들어오는 버스가 있죠. 그리고 지하철을 타고 바로 다이렉트로 가도 되고요. 그런데 이제 저는 이제 버스를 택합니다. 왜냐하면 시간적으로 너무 늦었, 늦었기 때문에. 근데 늦었지만 그럴수록 좀 여유를 가지시면 필요합니다. 여기서 이제 내가 늦었으니까 어, 야, 내려오면서 콜이 안 떴겠어요? 뭐 남양주라든지 이상하리만큼. 그런데 이제 면목동 위로는 콜이 뜨긴 뜨는데 단가도 마음에 안 들면서 착지도 마음에 드는 콜이 안 떠요. 물론 여기서 예를 들어서 어디예요? 뭐 강남이라든지 아니면 성수동이라든지 아니면 하다못해 신당동, 왕십리 뭐 이런데 서울 이제 그 어떻게 보면 그 삼성동 밑으로 <laughs> 성북구 삼성동 밑으로 뜨는 콜이 있었으면 탔겠죠. 그런데 그런 콜은 하나도 올라오지 않아요. 그런 콜은 하나도 올라오지도 않고 뭐 장안동 가는 콜, 이 시간에 솔직히 뭐 의정부 이런 거, 이런 콜들 뭐 급하다고 이런 콜 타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아, 저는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반대하는 편입니다. 제가 타는 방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시간이 열 시 십칠 분이고 언제든 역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광주, 오포, 능평리 뭐 이런 콜들.
능평리 같은 경우는 사실은 근데 열 시까지는 들어가실만 해요. 왜 그러냐면 거기 레이크사이드 근처에 떨어지시면 괜찮은 콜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과천은 좋긴 좋은데 과천 같은 경우도 가는데 한 사십 분 정도 걸리죠. 콜값은 사만 원. 그러니까 저는 지금부터 오만 원짜리 이상 콜을 갖다가 네 개를 타야 돼요. 네 개를 타야지만이 이제 그 기본적인 매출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열 시 사십육 분인데 열한 시쯤에 오만 원 정도 되는 콜을 하나 타, 타되, 어, 또 메인 콜 포인트로 가는 거. 거기서 또 이제 <laughs> 오만 원대 콜을 타, 타야 되니까. 이제 그런 식의 개념을 생각하고 그, 그 정도의 루틴대로 가겠다고 그냥 굳혔어요, 마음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어정쩡한 콜들. 근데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의 콜이 뜨면 타죠. 그래가지고 이제 결국은 버스 타고 청담동까지 들어갑니다. 한 이십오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프로배정권은 넣어놨었고요. 거기 도착하자마자 넣어놨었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거짐 삼십 분 들여가지고 청담동을 내려간 거예요. 예. 이럴 때도 있습니다. 뭐 바로바로 연계해서 탈 때는 어, 말 그대로 착지도 괜찮고 단가도 어느 정도 가성비이기 때문에 타는 거예요. 뭐 이촌동 착지 괜찮죠. 괜찮지만 단가도 괜찮지만 지금 열한 시예요. 열한 시에는 아, 일단은 단가가 괜찮으면서 제가 원하는 콜포인트. 근데 반송동이 올라옵니다. 예, 도착하면 열두 시 정도 되거든요. 열두 시 전이 될 겁니다. 뭐 단가는 육만 원, 육만 원 정도 되는 콜이니까 제 입장에서는 제가 원하는 콜이죠. 두 번째 콜입니다. 이게 두 번째 콜을 탔고요. 두 번째 콜 타고 이제 반송동에 딱 들어갔는데, 예, 어, 반송동 역시 기사분들이 한 팔십 분 정도 계신 거예요. 팔십사 분 정도 계십니다. 예, 제가 선택을 잘못할 수도 있어요. 여기서 이제 답이 없죠. 반송동에서 무조건 기다렸다가 콜을 잡아서 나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반송동은 그나마 화성에서는 메인 콜 포인트잖아요. 한번 걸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머릿속으로. 언제나 요즘 반송동 가서 또 실패해 본 적이 없, 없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엄한 데로 가는 콜을 잡을 수는 없고요. 엄한 데. 왜 그러냐면 요 콜 타고 엄한 데로 갔다가 제가 이제 마음에 드는 곳이면 가야죠. 사실은. 외, 외곽이더라도 가고요. 여기서는 인천 상당히 좋습니다. 인천이 콜 가격이 제일 좋거든요. 사실은. 아니면 서울 쪽 같은 경우도 최소 사만 원 이상은 올라와요. 그래서 서울 같은 경우도 이제 콜포인트에 가면 늦은 시간이지만 가게 되면 뭐 열두 시나 한 시쯤 될 거 아닙니까? 향남은 제가 좀 망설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로지 숙제를 안 한 상태예요. 로지 숙제를 했으면 향남을 내려갔는데 지금 이제 기사분들 많은 데서는 저도 로지는 답이 없어요. 숙제를 안 했기 때문에. 좋은 콜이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뭐 걸르고 걸러가지고 후진콜. 근데 카카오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단 스타트 포인트가 너무 중요합니다. 경험치를 쌓으려면 콜이 많은 지역에 가서 쌓아야 돼요. 그래서 세 콜째, 예, 이촌동이 올라와요. 그런데 요 고객님께서 잘못 올리셨대요. 신림동에 가는 콜이랍니다. 난곡동. 그러나 저는 가야죠. <laughs> 그리고 제가 목표한 오만 원짜리 이상 콜이고 난곡동이지만 가야죠. 무조건 가야 됩니다. 서울이니까. 반송동 기사분들이 이렇게 많은데 제가 이 콜을 어떻게 잡겠습니까? 예. 일단 잡았어요. 잡아서 난곡동 중에서도 그나마 다행인 것이 난곡동 중에 완전 요 공원 위쪽이었으면 답이 안 나왔는데 요 밑에 쪽이에요. 그래도 한 일 킬, 일 점 오 킬로미터인가 이 킬로미터 정도 걸어 내려가게 되면 이제 지하철 루틴 옆, 옆에 이제 서울대역 있고 좀만 가면 구로 디지털 있고 그런 곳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리스트를 가만히 보죠. 여-, 그런데 여기서 보면 여기 대학동이라든지 요쪽에서 콜이 뜰 때가 있거든요. 여기 이제 대학동 같은 경우는 콜이 또 추천가만 또 올라와요. 단가도 괜찮은 콜이 많이 올라오고요. 그래서 이제 <laughs> 리스트를 유심히 보죠. 왜 그러면 오만 원, 오만 원짜리 이상 되는 콜을 하나 더 타야지만이 제가 기존에 올렸던 매출을 올릴 수가 있잖아요. 시간은 한 시 공칠 분이고요. 그 뜻하지 않게 이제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니까 그렇게 생각한 대로 또 이루어지는 거죠. <laughs> 그런데 그 부분에 있어서 제 나름대로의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저는 나, 저 나름대로 기사분들이 많으면 이동을 합니다. 예, 아까 이제 정자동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일 점 칠 킬로미터 전방에 하남, 여긴 착취 되게 안 좋습니다. 하남에 대해서 좀 이따 설명을 드릴게요. 일 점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었는데 킥고잉이 여기 금지구역인데 여기 바로 좌, 저하고 가까운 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고객님한테 십이, 삼 분 내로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십이, 삼 분 내로 가요. 근데 요즘 하남이 정말 콜이 안 좋아요. 사 단계 때는 정말 좋았거든요. 제가 내린 곳은 여기 신장동, 하남 시청, 시청역이랑 여기 신장동, 그 다음에 저쪽에 어디예요? 미사하고 그렇게 이제 콜포인트잖아요. 그 다음에 황산사거리. 근데 콜이 없어요. 들어가자마자 요 콜이 올라오긴 했는데 여기 가면 이제 첫 차를 잡아야 돼요. 이 콜 타고 갈 거 그랬나요? 예, 유튜브 각을 위해서. 매출도 어찌됐든 간에 오만 원짜리 이상 되는 거 네, 다섯 콜을 탄 거잖아요. 그러나 못 가겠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이제 요쪽 신장동 같은 경우가 콜이 올라오긴 올라오는데 신장동에서는 일단 택트를 하게 되면 길동 사거리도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택시비는 이천 원이고요. 저쪽 미사에서는 강남에 나가는 택트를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택시를 타면서 또 같은 저를 이제 구독하시던 분들, 분을 만났는데 사연이 좀 이렇게 있어가지고 저를 구독하게 되신 분이래 가지고 한, 한 시간 동안 서로 대화를 나눈 것 같아요. 음, 중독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런데 음, 어, 이 일에 대해서 대화를 나눈 게 아니라 중독에 대해서 대화를 나눴는데, 사람마다 힘들고 지치고 어려울 때 어떤 정신적인 고난이 있을 때마다 어떤 중독에 빠져, 빠져들게 돼요. 하다못해 저는 아직 담배를 튀잖아요. 폐즈, 담배를 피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서도 아직 중독을 끊지 못한 거죠.
음, 나의 연약함을 이렇게 드러내면서 서로 대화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가는 줄 몰랐어요. 예. 서로의 연약함을 드러내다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래서 마지막에 언제나 보석상자를 올리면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은, 음, 그 보석상자를 통해 가지고 스스로가 나의 어떠한 그 잘못된 점이라든지 그런 부분을 또 뒤돌아보시면서, 어, 이렇게 적용하는 하루하루 되셨으면 하는 생각에서 보석상자를 올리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길동에 나가서, 어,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너무 갔더라고요. 거진 네 시쯤이 다 됐습니다. 그래서 멀-, 말씀 서로 이제 대화를 좀 마무리하고 나니까 제가 그래서 이제 프로 배정도 놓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프로 배정 놔놓고 일단 이제 헤어질 시간이 돼가지고 서로 이제 연락처 받고선 헤어질 시간이 돼가지고 뭐 그분의 사연 같은 경우는 예, 그분이 허락을 하신다 그러면 나중에 제가 라이브를 할 때 이렇게 이제 서로가 정말 나의 치부를 드러내는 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 저도 치부를 많이 드러냈습니다. 서울 도, 어, 저기 마포구 도화동이 하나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요콜 타고 도화동을 가요. 도화동을 가는 이유는 어, 도화동 같은 경우 이제 늦은 콜이 올라올 수도 있고, 거기서는 이제 버스를 타게 되면 이태원 거쳐가지고, 어, 신사역까지 이렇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버스가 나오는 시간이죠. 네 시, 네 시 한 이십 분쯤부터 나오니까. 그리고 제가 가-, 타고자 하는 버스는 이제 이태원 쪽으로 지나가는 거, 일일공 비라고 있죠. 그게 이제 네 시 한 사십 분쯤이 여기 이제 공덕동에 지나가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그 버스를 타고 이태원 쪽에 들어가는데, 사실 이태원 쪽에서도 저쪽 어디예요? 음, 저기로 내려가는 그, 그 콜이 올라오긴 올라왔는데 거리상으로 너무 멀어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신사역에서, 어, 신사역에서 그 뭐예요? 전철 타고, 어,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같은 경우는 뭐 매출이 얼마야? <laughs> 한 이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어찌됐든 늦게 탔지만 예, 오만 원짜리로 승부를 건 거죠. <laughs> 오만 원짜리로 승부를 걸었는데, 어, 늦게 일을 시작할 때 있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스타트 포인트 중요하고요. 언제나 메인 포인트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시간에 따라서 제가 반송동 갔을 때는 뾰족한 답이 없잖아요. 메인 포인트는 맞는데 움직일 수 있는 도리가 없죠. 예. 거기서 뭐 한 시간, 두 시간 죽었다 그러면 강남으로 올라올 수도 있겠지만 다행히 이제 거기서 콜이 던져져 가지고 움직이긴 움직였고, 그 다음에 난곡동이라는 난사에, 난사에 걸렸지만 거기서 또 수동적으로 제가 억지로 찍어서 움직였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때그때 따라서 어떠한 경험을 통해 가지고 상황 상황적으로 대비를 함으로써 설사 시간적으로 늦게 시작했다 하여도 어, 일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큰 변화가 없게 일을 할 수 있다. 예, 그 부분을 설명드리고 싶었고, 그래서 패턴이 중요하다. 그 부분을 설명하고 싶었어요. 마음을 급하게 서두르다 보면 일이 그르칠 때가 있는데 천천히 갈 때와 빨리 갈 때를 잘 파악하시는 거, 그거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일찍 시작을 했었으면 그때는 제가 계속 연계 연계하면서 타잖아요. 시간적으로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연계 연계해서 타는데, 되려 늦게 시작했을 때는 좀 더 이제 생각을 많이 해가면서 그렇게 좀 탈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잘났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제가 타는 방법을 말씀을 드린 겁니다. 오늘 월요일이었고요. 오늘 한 주 또 이번 주 한 주 힘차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내라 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I say yeah. 노른자 위로 가 마치 calling 난 바래 the balling life I wanna roll it ay. A lot of money 명예를 벌어 스텝 미치도록 느끼고 싶어 네 시선 yeah. 서울시티 다리 위를 보네. 어디를 봐도 아름다운 밤이네. 같은 날인데 다른 달을 보네. 오늘의 달은 아직 가난 위 있어. Love, fuck 난 안 필요해 큰돈 다 벌고서 멀리 떠날래. 난 달려버려 한강으로 swerve. Yeah 나를 버리고 난 한강으로 swerve. One 다 벌어버려 lot of money 비싼 네 시간을 넣어서 담아 내게 싹 다 박아버려. Two 지켜봐 C Q 이제는 못해봐 불만 있음 갈아.